아유, 씨.
<laughs> 또 가야 돼? 아유,
졸라 뛰어야 돼, 우리.
아유, 포치키에서 살아남았네 그래도. 아, 아유, 씨.
아유, 레드존, 아유.
험하다.
아띠님, 하시죠, 게임.
저희 이제 곧 갑니다.
네, 저희 꼭 갑니다.
거기 그 미리 방 파놓으세요. 미리 그 짜놓으세요 빨리.
아, 존나 배고파. 내일은 진짜 중국 음식을 먹어야겠다.
나도 되게 배고프다.
중국 음식은 탕수육 좀 먹어야겠다. 엄마한테 먹자 쫄라야겠다. 돈 보탠다고.
탕수육.
어!
Incoming! Wow. <laughs> No! 윌슨!
아, 로또 사러 간다!
메디! 메디!
야, 레드존에 기절하고 레드존으로 <laughs> 마무리가 됐어.
와. <laughs>
이거 로또 사야 되는 거 아니냐, 이거? 로또 사러 간다, 수고.
오케이.
와,
와. 이거 원래 떨어진 데는 안 떨어지지 않나?
개또라이네. 그니까.
존나 희한한 메커니즘이네 이거.
와, 이거 지렸다.
지렸다. 여기도 구독 저기도 구독 여기 온통 내 구독자들이로구나.